지난밤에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 귀한 날 또 좋은 날 허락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한 주도 무사히 인도하시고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시고, 어, 요즘 또 자가격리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자가격리 당하지 않고 함께 이 시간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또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또, 또 영상으로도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것도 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가운데 이렇게 은혜 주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합니다. 영광 올리면서 우리 박수 한번 하나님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참 많은 걸 주셨잖아요. 정말 공짜로 누리게 하신 것들이 참 많이 있는데, 빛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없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빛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데, 예전에 한 유치원에서 빛이 없다면 이라는 주제로 상상해보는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이 밝게 비춰주는 이 세상에 빛이 없어진다면 세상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이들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빛이 없다면 유치원 오는 길을 몰라서 유치원에 못 갈 것 같아요. 교통사고가 많이 나요. 쿵쿵하면서 뭐 그렇겠죠. 길을 가다가 자꾸자꾸 부딪히고 사고가 너무 많이 나서 못 사는 나라가 돼요. 뭐 너무 사고가 많이 나면 못 사는 나라가 될 것 같습니다. 아침인지도 모르고 쿨쿨 모든 사람들이 잠만 자요. 아이들의 눈에 비친 빛이 없으면 벌어지는 그런 일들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배 우리가 드리고 있는데 이 자리에도 여러분 많은 불빛이 지금 비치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예배 드리는 이곳에 빛이 없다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 예전에 제가 아르헨티나에 있을 때 그곳은 지금도 예고도 없이 전기가 자주 나가곤 했습니다. 전, 정전이라고 하죠. 어느 날은 그 예배 드리는 중에 갑자기 정전이 된 것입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이 정전이 굉장히 흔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뉴스나 이렇게 보통 이런 걸 통해서 정전을 미리 예고하긴 했는데 여기 아르헨티나는 예고도 없이 갑자기 정전이 돼요. 예배를 드리는 중에 갑자기 정전이 됐습니다. 불도 다 꺼지고 뭐 마이크도 음향 장비 뭐 이런 것도 다 안 되고 다 멈춘 거예요. 일단 저는 너무 깜깜해져가지고 굉장히 당황을 했어요. 예배 드리다가 일단 예배당이 캄캄하니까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굉장히 당황스러웠습니다. 근데 거기 분들은 이미 뭐 그런 일들이 굉장히 자주 겪으셨는지 또 자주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담담하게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빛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빛이 없으면 일단 생활도 안 되고 우리가 활동하기 굉장히 어려워지죠. 빛이 없으면 생명이 일단 살 수 없게 됩니다. 햇빛도 빛이잖아요. 빛이 없으면 세상은 냉동 상태가 될 것입니다. 당장 빛이 없으면 모든 것이 일시 정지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사실 빛이 있으라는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보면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땅이 시작이 됐어요. 원래 이 세상은 원래 일 장 이 절 창세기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흑암만 가득한, 깊은 어두움만 가득한 이 세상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때가 되었을 때 빛이 있으라 딱 말씀하시면서 이 땅에 빛이 있었고 이 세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빛은 이 세상에 관련된 정말 중요한 거죠. 빛은 세상의 시작부터 지금 오늘 이천이십일 년 오늘 사월 이십오일까지 끊임없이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계 역사를 통틀어서 하나님 빛이 있으라 말씀하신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빛이 완전 사라진 사건이 단 한 번 일어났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수천 년 전에 애굽이라고 하는 땅, 지금은 이집트라고 불리우는 그 땅에 일어났던 흑암 재앙이라고 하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어두웠으면 흑암이 재앙이 되었을까요? 하루 이틀 깜깜하고 말았다면 흔히 있는 자연현상일 수도 있겠다라고 상상할 수 있는 그런 일입니다. 실제 여러분, 자연현상 가운데 밤이 계속되는 극야 현상이라고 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위도 육십팔 점 육 도 이상, 보통 뭐 남극이나 북극에 가까운 그런 극지방 가까운 지역에서 이 겨울 동안 밤이 계속되는 극야 현상이라는 현상이 실제 자연 현상, 현상 가운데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 극야 현상이라고 하는 현상은 빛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닙니다. 햇빛이 비추는 시간이 극단적으로 짧고 밤이 극단적으로 길기 때문에 극야 현상이라고 하지 완전 깜깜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애굽이 당한 열 가지 재앙 중에 아홉 번째 재앙이 흑암 재앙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흑암이라고 하면 어떤 상상이 드세요? 흑암이라고 하면 빛이 없는 상태라고 상상하기 쉬운데, 하나님은 단지 이 흑암 재앙을 주시면서 빛이 없게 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정확히 그 말씀 보면 모세가 하늘 향해서 손을 내밀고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게 하셨어요. 흑암이 있게 하라. 여러분, 여기서 흑암이 있게 하라 라고 할 때 사용된 흑암이라는 단어가 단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밤을 뜻하는 그런 단어가 아니었습니다. 이 단어가 사용된 용례가 어디냐면 창세기 일 장 이 절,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혼돈하고 공허한 그 상태에서 깊은 흑암, 흑암이 아직 남아, 흑암이 있을 때, 이, 이 땅에 흑암만 있을 때 할 때 그때 소개한 단어가 바로 이 흑암이라는 단어였습니다. 그때 단어하고 똑같은 단어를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빛이 없는 게 아니라 흑암이 있게 하신 겁니다. 그 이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 이 흑암이 굉장히 신기한, 신기한 흑암이에요. 하나님이 있게 하신 흑암이 굉장히 신기한 현상이었습니다. 더듬을 만한 흑암이라고 되어 있어요. 사람들이 더듬을 만한. 이게 어떤 느낌일까요? 마치 막 손으로 만져지고 피부로 느껴지고 하는 그런 이상한 흑암이라고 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지 캄캄한 상태가 아니라 막 어둠이 막 느껴지고 만져지고 막 실체가 있는 굉장히 하여튼 이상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종류의 흑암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이 흑암이 재앙일까요? 흑암이 여러분 재앙이었을까요? 앞서 나타난 무서운 재앙들에 비하면 좀 가벼운 재앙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나일강이 피로 변해서 마실 물이 없어지고 온 땅에 막 개구리가, 여러분 예배, 예배당 안에도 막 개구리가 막 뛰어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밖에도 집에도 파리가 가득하고 또 지금처럼 막 전염병이 퍼지고 우박과 불덩이가 하늘에서 쏟아지고 메뚜기가 떼로 와가지고 모든 채소며 곡식을 다 갉아먹고 먹을 것이 하나도 남지 않은, 여러분 이 정도 되면 분명 재앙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이건 심각하잖아요. 피부에 와닿잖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아홉 번째 재앙이 흑암이라고 한다면 좀 싱겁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좀 쉬운 재앙. 아마 이번 아홉 번째 재앙은 너무나 앞에 재앙들이 힘들었으니까 좀 쉬는 시간을 주시나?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있게 하신 이 흑암은 재앙이었습니다. 왜 재앙이었냐면 이 흑암은 불을 밝혀도 밝아지지 않는 아주 이상한 흑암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나 짙은 어두움이에요. 모든 빛을 집어삼키는 그런 흑암이에요. 오늘 이십삼 절 말씀 다시 보시면 이 흑암이 있는 동안 사람들이 서로를 볼 수 없었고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등불이 없어서 불을 밝힐 수 있는 뭐 기름이나 나무가 없어서 여러분 사람들이 불을 밝히지 못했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때 이 흑암은 아무리 불을 켜도 도저히 어둠이 없어지지 않는 이상한 흑암이었어요. 아무리 불을 켜도 어둠이 도저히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어둠을 물리칠 수도 없고 물러나게 할 수도 없는 아주 신기한 흑암. 빛이 힘을 잃게 하고 빛을 집어삼키는 말 그대로 여러분 재앙 흑암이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밤을 무서워합니다. 이 상상과 현실이 좀 구분하기 힘든 어린아이일수록 밤을 무서워한다고 해요. 사실 어린, 어른인 뭐 저나 여러분들도 때로는 캄캄한 칠흑과 같이 어두운 밤길을 걸어갈 때 좀 오싹하고 무서운 그런 때가 가끔은 있으시잖아요. 저희 아이들 중에 저희 둘째가 좀 밤을 무서워합니다.
언젠가 잠자기 전에 기도해 주려고 이렇게 들어갔는데 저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빠, 저는 블랙홀이 너무나 너무나 무서워요. 이 밤하면은 아마 블랙홀이 좀 연상이 됐던 것 같아요. 블랙홀 여러분 아십니까? 이 천체, 우주에 있는 천체 중에 하나잖아요. 이 블랙홀에 빨려 들어갈까 봐 너무너무나 무서워요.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마 그날 책에서, 우주에 관한 책에서 블랙홀에 대해서 읽었던 모양입니다. 이 모든 것을 집어삼킨다고 하는 이 블랙홀, 밤하면은 연상되는 그런 단어였던 것 같아요. 이 블랙홀의 실체를 알면서 밤을 더욱더 무서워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 블랙홀은 실제 빛조차 삼킬 정도로 중력이 너무 커서 어떤 것도 빠지면 헤어나오지 못한다는 거대한 천체입니다. 사실 예전에는 이 블랙홀이 가설에 불과했어요. 아인슈타인부터 시작된 이 천문학자들의 이 계산과 가설 속에 아마 우주의 어느 공간에 가면 블랙홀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실체가 존재할 것이다라고 상상했던 가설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몇 년 전부터 실제로 망원경에서 관측되기 시작했어요. 빛을 집어삼키는 블랙홀의 존재가 세상에 드러난 것입니다. 이 블랙홀의 세상에, 이 블랙홀이 세상에 드러나면서 여러분, 애굽에 일어난 이 흑암 재앙에 대해, 이 흑암 재앙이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어요. 아, 이게 진짜 있는 일이구나. 빛을 집어삼키고 모든 것을 집어삼킨다고 하는 이 흑암이라는 존재가 이 블랙홀이라고 하는 존재가 드러나면서 밝혀졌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애굽에 내린 흑암은 재앙이었고 공포였습니다. 불을 켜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어두움, 공포 영화의 그 한 장면. 공포 영화는 뭐 그냥 사실 영상으로만 남아있죠. 실제 공포 영화의 한 장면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 현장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애굽에 있는 내린 애굽에 임한 그 흑암은 사람들의 마음을 낙심시키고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무기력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오늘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사람들이 자기 처소에서 일어난 자가 없었더라. 여러분, 그냥 밤이니까 잠을 잤다는 뜻일까요? 아니요. 사람들이 다 무기력해 빠진 거예요. 뭘 해도 할 수가 없으니까. 불을 켜도 밝아지지 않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사람들이 무기력하고 절망에 빠진 겁니다. 여러분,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은 바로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애굽의 신들을 심판하는 심판이었습니다. 이 열 가지 재앙의 대상들이 뭐 우리 나일강부터 시작해서 모든 재앙들이 애굽의 신이었어요. 애굽의 신으로 숭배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입니다. 다 하나님이 그 심판하신 재앙 앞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갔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애굽의 신들 중에 우두머리가 라라고 이름하는 태양신입니다. 라. 이집트에 사실 많은 신들이 있는데 사실 이집트의 모든 신들은 이 태양신 라로부터 파생된 존재였습니다. 라가 이렇게 뭐 파생, 이렇게 낳거나 아니면 존재하게 했던 그런 신들이 이집트의 모든 신이었어요.
가장 강력한 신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 그 중에 특별히 애굽 왕 이 파라, 파라오, 바로는 그래서 태양신의 대리인이고 태양신의 아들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바로가, 파라오가 애굽의 왕이기도 했지만 신으로서 백성들에게 숭배를 받았어요. 여러분, 이집트에 가면 피라미드가 있죠. 미이라가 있고, 그 피라미드는 왕이 죽으면 만드는 묘실이었습니다. 그렇게 피라미드를 만들고 미이라를 만든 이유는 왕들이 죽으면 신으로 환생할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피라미드 신전을 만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 아홉 번째 재앙, 이 흑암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태양신도 태양신의 아들 바로도 다 무장해제시킨 겁니다. 다 철저하게 굴복시키셨어요. 그들이 의지하는 이 태양신마저도 하나님이 내리신 흑암 재앙 앞에서는 다 모두 힘을 잃어버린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얼마 전에 신문 기사에서 이런 기사가 났어요. 국민 칠십 퍼센트가 코로나 우울이 심각한, 어, 심각하다라는 그런 기사를 보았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우울감이나 무기력증, 이 코로나 블루 현상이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심각하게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예배 지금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중에서 열 명 중에 여덟, 지금 일곱 명은 이 코로나에 인한 스트레스, 이, 이게 우울감이나 무기력함이나 뭐 이런 걸로 지금 우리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조사예요. 특히 이제 고령일수록, 나이가 많이 드신 어르신일수록 이 코로나 스트레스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그런 조사 결과였는데요. 여러분, 작년 초에 우리 생각해 보면 실제 그랬습니다. 코로나 발생하고 정말 일 년 동안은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벌써 일 년 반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금 흘렀어요. 지금도 사실 아직도 많은 일들을 할 수 없고 정말 무기력하게 만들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여전히 혼돈과 공허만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때로는 뭐 이렇게 코로나를 얘기하지 않아도 우리의 상황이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지금 내 형편이, 우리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어서, 누군가 나를 막 힘들게 해서, 또 내가 너무 아파서, 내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내가 정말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할 때가 있어요. 정말 내 주변에서 나를 도와줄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것 같고, 내 편은 없는 것 같고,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조차 없는 것 같은, 여러분, 그런 답답한 마음, 답답한 현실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때로는 낙심하게 하고 무기력하게 하는 그런 현실이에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 이 흑암이 가득한 애굽 땅과는 달리 유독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고센 땅에는 흑암이 없었습니다. 이십삼 절 하반절을 보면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대요. 여러분, 저 그림이 보여주는 것처럼 애굽의 온 땅은 흑암이 가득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저 땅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참 대조적이잖아요. 애굽의 온 땅에는 다 어두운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곳에만 이렇게 빛이 있다니. 여러분, 그 이유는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이 빛의 근원이시고 빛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성경이라고 하는 책은 빛이 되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책이에요. 성경은 하나님이 빛을 창조하신 이야기부터 시작됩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빛이 있으라 라는 말씀으로 성경이 시작되죠. 그리고 여러분, 성경의 마지막 책이 어떤 책입니까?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다시는 어두운 밤이 없고 하나님이 친히 백성들이 빛이 되어주시면서 성경이 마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빛이 되시고 빛을 증거하는 책이라는 거예요. 또 여러 성경에서 뭐 야고보서에 보면 일 장 칠 절에 십칠 절에 하나님이 빛의 아버지시다 이렇게 소개하고, 또 하나님의 얼굴은 광채가 있고 빛이 난다라고 여러 성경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요한 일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 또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다. 여러분, 이 성경은 빛으로 가득 찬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개하는 우리 시편 백십구 편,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말씀, 이 말씀이 우리의 인생길에 주의 말씀이 우리 발에 등이 되고 우리의 길에 빛이 된다고 우리에게 성경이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애굽에 나타난 흑암 재앙은 사실은 빛 되신 하나님 없이는 결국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보여주는 실제적인 재앙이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흑암이고 무기력한 인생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너무나 실제적인 예라는 거예요. 여러분, 흑암도 재앙이었지만 사실 더 큰 재앙은 하나님이 애굽 땅 가운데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흑암이 가득한 애굽과도 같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신가 계신, 계시지 않은가의 문제는 사실 인생의 명암을 나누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이렇게 소개하셨어요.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물론 나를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빛 가운데 있었던 것은 빛, 빛 가운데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더 이상 어둠 속에 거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은 갈수록 어두워져 가지만, 흑암이 이 땅 가운데 가득한 것 같지만 우리가 어둠 속에 거하지 않고 어둠의 영향을 받지 않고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삼 일 동안 계속된 흑암은 이 완강했던 바로조차도 두 손 들게 만들었습니다. 이미 바로가 여러 차례 이 출애굽을 거절하고 거부했었어요. 근데 이 흑암 재앙을 당하고는 다시 모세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두 손 들었어요. 그래, 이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떠나도 좋다. 이렇게 허락하는 지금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을 대놓고 무시했었거든요. 하나님, 뭐 하나님 살아계시냐, 뭐 그러면서 굉장히 대놓고 무시했었는데 지금 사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많이 변한 거죠. 이 아홉 번의 재앙을 통해서 사실 바로가 정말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바로의 신념과 자존심이 철저히 무너졌어요. 자기가 세상에 최고인 줄 알았는데 이 아홉 번의 재앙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았고 실제 경험하고, 경험하고 어, 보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았고 하나님을 이렇게 경험했다고 해서 하나님께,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이 바로가 하나님을 이렇게 경험했지만 사실 바로가 변화되지 않았어요. 결국에 하나님과의 주도권 싸움에서 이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너희 백성들은 가도 좋지만 양과 소는 두고 가라. 아직도 자기의 자존심을 붙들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 협상은 결렬되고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채로 그냥 끝이 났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때 이 바로의 결정이 참 안타깝습니다. 우리는 그 뒤에 이어지는 열 번째 재앙이 어떤 재앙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열 번째 재앙을 통해서 애굽 땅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고 애굽 그 바로의 가족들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고 바로의 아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바로의 선택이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사실 여러분, 하나님이 애굽에 열 차례, 열 번이나 되는 재앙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권능을 보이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도 있었지만 사실 하나님이 바로에게 또 애굽 사람들에게 여러 번의 기회를 주신 거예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 사실 바로는 우리보다 훨씬 낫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비록 재앙이라고 하는 나쁜 형태를 통해서 보았지만 보고 듣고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바로에게 주셨던 이 아홉 번의 회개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그 기회를 모두 다 저버립니다.
오늘 하나님이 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라는 표현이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데요. 이십칠 절만 해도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사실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막 이렇게 저렇게 막 조종하셨다는 그런 의미보다는 바로의 그 강팍한 마음을 그대로 내버려 두셨다라고 해석하는 게, 해석하는 것이 맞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장에 가보면 이 바로의 이때의 상태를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이렇게 쉽게 잘 설명해주고 있어요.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을 알되, 그럼 바로가 하나님 알았습니다. 여러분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최소한 애굽의 신들보다는 강한 하나님이라는 걸 알았어요. 하나님을 알되 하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바로의 상태예요. 그래서 이십사 절에 가면 그러므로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바로의 마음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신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완악한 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 마음의 정욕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 이게 사실 자유 같지만 이것은 방치입니다. 여러분, 그 결과 여러분 출애굽기의 뒤에 결말을 보는 것처럼 재앙이고 참담했습니다. 마치 여러분 이 상태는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가 지금 멸망으로 막 죽음으로 내리달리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저버린 이 바로의 마음이 흑암이었고 다시 빛으로 나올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린 것입니다. 때론 여러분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여러 번 기회를 주시지만, 여러 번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지만 여전히 내가 그 주도권을 놓치지 않으려고 여전히 우리 그 주도권 싸움을 하다가 기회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강팍하고 어두운 마음을 바꾸는 유일한 방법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 방법은 순종이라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순종이라는 거는 적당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신명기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순종을 이렇게 강조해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순종하며 그를 경외하며 순종하고 그의 명령을 순종하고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고. 여러분, 온전한 순종, 이게 여러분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바꾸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여러분, 이 순종이라는 게 마치 하나님을 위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순종하면 여러분 하나님을 위한 걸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어느, 어느 피조물이라도 얼마든지 순종하게 하실 수 있어요. 심지어 돌들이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신다고. 여러분, 하나님, 이 순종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을 위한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겁니다. 우리의 강팍한 마음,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바뀌기, 바꾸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배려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혹시 여전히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려고 하고 하나님과 타협하려고 하고 하나님과 줄다리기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혹시 아직도 남아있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다 내려놓으라고 하는데, 순종하라고 하는데 아직도 삶의 주도권, 아직 내가 이것만큼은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나님과 줄다리기 하고 몸부림치고 발버둥 치는 모습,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까워 하시겠습니까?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내려가던 중이었습니다. 그때는 사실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였습니다. 근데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거대한 빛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빛은 태양빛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한 사람도 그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나중에 간증하기를 이 빛은 태양빛보다 더 밝은 빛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바울이 그 빛을 보고 눈이 멀었습니다. 흑암 속에 갇힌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당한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바울이 달랐던 점은, 바울이 바로와 달랐던 점은 그 한 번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로 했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삶의 주도권을 주님께 드렸어요. 여러분, 그 이후로 바울의 삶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바울의 삶에 더 이상 어둠이 남지 않았어요. 근심빛이 없었고 항상 기뻐하라고, 모든 일에 만족하고 자족하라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이 모든 것이 나의 나 된 것이 전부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럼 이게 바울이 한 번 주신 기회를 놓치지 않았던 바울의 결단이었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다양한 이 재앙들을 경험합니다. 아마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지금의 현실이 크나큰 재앙일 수 있습니다. 지금도 혼돈과 공허가 가득하잖아요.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하지만 여러분, 그때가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할 기회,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기회, 내 삶이 변화될 수 있는 기회, 다시 주님께서 일하심을 몸소 체험할 수 있는 여러분 기회입니다. 이제 정말 순종을 통해 다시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도록 다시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리고 정말 빛의 자녀들이 되는, 빛 가운데 거하는, 우리 빛 대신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